야, 지금 이거 영상, 아니 공지 올린 지가 이제 11시간 전이거든? 11시간 6만 명이 투표해줬어. 자, 이제 부캐 한번 선택해봅시다. 백호찡 구독했어? 뭐? 구독 안 했어? 여러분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하셨죠? 그럼 일단 은월부터 한번 해보자. 은월부터. 와. 와! 야, 이건데 이 은월 너무 빡센 거 체험하는데? 와, 대박. 여러분, 검마 파티 우리 명훈이 은월분이세요, 여러분. 야, 만렙. 야, 이거 너무 이거 제가 두 번 받아도 될까 혹시? 이거 PC방이라서 제가 한 번 더 받아드릴 수 있는데. 오케이. 제가 두 번 받아드렸습니다. 아, 경쿠로 여기 받을 의미가 없잖아요. 아, 미안해요. 아, 미안해요. 아, 이럴 수가. 아, 죄송합니다. 이걸 내가 정패도 받았구나. 이거 부캐로 받았는데 이거 죄송합니다. 이거 다 버려드릴게요, 제가. 씨발, 이거 실화야? 자, 천명 사장님 오시면 바로 준비할게요. 아, 안녕하세요, 천명님.
안녕하세요. 네네.
네네. 아, 이거 지금 이제 어떻게 뭐 극딜기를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 소비창에 허수아비가 있거든요.
네네, 허수아비. 반감인데, 아, 비반감 여기 있다. 이렇게 비반감. 소환했습니다. 와, 오, 비반감 100대 뭐야, 이거?
저기서 이제 정령집속이랑 정령극대화랑 이제 있잖아요.
아, 정령 접속. 네네네. 있습니다, 여기.
그거랑 이제 메이플 용사랑 네, 오버드라이브랑 지속 시간이 긴 걸부터 쓰거든요.
어허. 정령 접속이 60초니까 얘부터 써야겠네요.
아니요. 그 메이플 용사랑 오버드라이브를 먼저 써요.
오케이. 오케이, 콜. 됐습니다. 저 준비됐습니다. 바로 이거 습득할 수 있는 제 능력 한번, 이거 살짝 한번 연습 모드 혹시 뭐 하실 거 없으시면 연습 모드 띄워도 되나요?
네네. 연습 모드 저 원래 안 해서 하셔도 돼요.
네, 그럼 이거 보여드릴게요. 딱 보면 놀라실 거다, 이제. 자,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그 전에 그거 쓰시면 되는데 프리드 6하고 들어가시면 돼요.
아, 이거 뭐, 이건 컨트롤 바 아니겠습니까? 이거 뭐, 딱 봐봐, 이거 컨트롤. 아, 부산에서 실화인가? 잠깐만. 이렇게 다 피하는 거 아닙니까? 빠!
네, 맞아요.
이거 뭐, 이거 쉽죠? 이런 거는. 달달하게. 바로 빠. 자, 이제 해볼게요, 여러분. 일단 여기는 그냥 패. 와, 이거 극대기가 아니고 그냥 무적기네. 저거 극대기인 줄 알았어요.
아, 저거요?
네, 저거 극대기가 아니고 그냥 무적기로 쓰는 거군요.
저거 무적기. 네네.
지금? 야, 이거 너무 짧다. 이거 안 되겠다. 아, 저기 본주님, 아, 이거 천명님, 이거 너무 짧네요, 이게. 많이 짧구나, 얘가.
아, 네. 좀 많이 짧아요.
네.
아, 아예 근접해서 써야 돼요.
자, 이거 보여드릴게요. 화살 긁고, 지금!
오케이! 이거죠?
네네네, 맞아요.
오케이. 그리고
네, 이제 3패 가서 분바 쓰고 아마 극대화는 안 돌 거예요.
네.
네, 그냥 기참으로 때려 갈기시면 돼요. 지금 돌았다.
좋았어.
지금 소원 쓰세요.
소혼?
아이고, 너무 늦게 말했나?
아니에요. <laughs> 제가 늦은 거예요. 와, 이게 딜은 달달하다. 진짜 이거는 와, 아 그냥 잡히는 거지 이 정도면은. 혹시 제가 이거 제대로 배운 건지 혹시 천명님이 허수아비 치실 때 이거 40초 비방감 딜이 얼마 나오십니까?
템 다 끼고요.
예.
비방감이 한 4조인가? 5조 정도 나오거든요.
이템 이렇게 센데 4조인가 5조요?
아, 반감이요.
아, 비방감이면 10조 정도?
비방감은 한 10조, 네, 10조 정도 나와요.
은월의 매력이 뭔가요?
아, 네. 도망을 잘 다녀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막 불의를 못 참기 때문에 막 그냥 뛰어드는 타입인데 은월은 하면 안 되나요?
아, 네.
예, 아, 이번에 분바가 하향 먹었잖아요.
네.
그 딜 차이가 많이 심할까요?
분바도 있긴 있는데 제논도 타스 너프 먹어가지고 없지 않아 있을 것 같아요.
제논이요? 제논도 너프를 먹었어요?
네네.
와, 뭘 이렇게 너프를 많이 먹여. 얘는 너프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 이 새끼들은? 좀 일단 묶어놓고 좀 인정하시죠, 천명님?
아, 네, 당연하죠.
<laughs>
<laughs>
네. 자, 우리 자 이제 한번 제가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잘 봐요. 이제 여러분 놀랄 거예요. 매여축 하고 전원 입수, 히어로즈 오스 기본지, 극대화, 바인즈 공용, 파세 긁고, 쓰임미, 진기 잘 긁었다. 다 좋았는데 그쵸?
네네.
아,
그래도 소음만 들어가면은 다행이에요.
시드니 같은 건 아직 안 넣었어. 그것까지 그거니까. 와, 딜 야, 10조 5천 넣었습니다. 이거 잘 들어간 것 같아요. 딜을 잘못, 예.
글자님은 이제 은월 마스터 찍으셨네요.
오늘,
벌써.
정말요?
네.
감사합니다, 천명님. 네.
하든수도 깰 것 같은데요? 저런 보니까.
네? 하드수요?
네.
한번 해볼까요, 그럼 제가?
네, 한번 해봐 주세요.
혹시 이것도 써도 되나요? 이거 뭐냐, 노블레스.
아, 네. 전부 다 쓰셔도 돼요.
오케이, 노블레스 쓰고, 자, 쿨 타임 돌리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거 말, 오, 파멸론까지 대박. 대박 사건이다. 야, 이건 깨진 못하더라도 한 3패까지 가면 인정될 것 같은데, 이거? 지금 4. 안 돼! 야, 이 개새끼! 야, 이 미친 새끼! 야, 이 쌍! 와, 야, 야! 아, 죄송합니다, 본준이야. 일단 가야겠다, 그냥.
<laughs>
와, 네?
아니, 뭐야, 저거?
들어가시는 거예요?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나중에 연락드릴게요. 나중에 연락드릴게요. 들어갈게요. 소원장만? 이거 소원장, 왜 이래? 이거, 왜 막.
이거 극대화 쓰시고 소문장막 써야 하는데?
아, 그래요?
네네.
야, 오스틱 날라간 거지. 아, 오스틱이야? 저 새끼 때문에, 저 파멸론 새끼 때문에. 야, 아까 아이 뭐였어, 새끼. 저 개, 씨. 뭐야, 구사일생이 뭐야?
아니, 부살생 왜 이렇게 잘 터져?
빠래! 구사일생 원래 이렇게 안 터지나요?
아, 네.
은월이 인정한 남자, 세 글자예요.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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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지렸다. 야, 됐고요. 이거 정력 극대화 쿨 타임 안 돌았을 거 아닐까요?
맵 옮겨지면 바로 한번 쓰실 수 있을걸요?
아, 그래요? 극대화?
네네. 네.
알겠습니다. 여축 3번 F11 진기참 그리고 F10. 아, 안 돼요. 지금 안 돼요. 정력결속 bind 하고 이거 쓰고
귀참 갈기셔야 돼요.
파세 귀참.
큰일 났다.
야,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어,
왜 나와?
무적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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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적기.
무적기가, 아, 무적기가 있지, 맞다.
아, 저게 그 전기줄 의자가 내려왔는데 bind가 걸려있잖아요.
네.
그럼 전기줄이 나중에 와요.
저거 한 번씩 CPT 있잖아요?
네, CP 때 있는데 은월권 안 씹히더라고요.
아, 그래요? 게임의 레전드다. 구석탱이 가야 돼, 구석탱이 이름. 구석탱이, 자, 구석탱이 와서 이제 캔슬. 일로와, come on baby. 좋아, 지금이다. 이거 맞죠?
네.
이렇게 구석에서 쓰면은 무한 캔슬 하면서 귀참 두 번 때리는 거.
아니, 글자님 본캐 갈아타야 할 것 같은데, 오늘로?
왜요, 왜요, 왜요? 괜찮아요?
아, 너무 잘하는데요? 처음 치고는?
그래요? 역시 come on.
<laughs>
이거는
엄청 잘하는 건데, 저거.
피해주고. 달달하지 이거. 자, 이제 그때 들어갑니다.
오.
좋아, 딱 타이밍 좋고. 날아다니죠 그냥. 자, 국제 피해주면서 점프 피해주고 뒤에서 뒤치기.
아, 맞다. 그 소음결계라는 게 있는데 저게 그 스턴 같은 거 한번 씹어주거든요.
스턴을 씹어준다. 오케이.
네.
스턴 써버렸고. 자, 간다 여러분. 딜 간다. 자, 레어축 3번 4번 F11 엄마 F11 F9 F10 F10 그리고 리레. 아, 슈발 죽었다. 파세 긁어주고 분방. 지금 소혼장막.
그 스우가 위로 올라가는 스킬을 쓰잖아요, 글자님.
네.
그때 이제 위로 완전 점프해버리면 위에 이제 부산물들 맞아가지고 훅 갈 수 있으니까 그때 후방이동을 눌러주면 중간에 끊겨요.
오케이요. Good! 자, 타스 미친 거 아니요. 자, 여기까지 왔어요. 지금 이제 3패예요. 벌써 3패예요. 자, 스임미. 자, 정령 집속. 이건 안 되고. 자, 피해주면서 뒤에서 때려주고. 스턴. 자, 그리고 가오 좀 올려주고. 가오 좀 살려야지. 자, 저거는 잠깐만. 무적기다, 이 새끼야! 무적기로 살짝 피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진기참 후방두부 뭐야, 좀 비슷해주고. 소혼장 쿨 타임 어떻게 되나요 혹시? 캐스팅이 안 돼 있어.
어, bind 때 쓰는 게 좋으세요.
Bind요. 오케이.
네네. 어차피 정령집속 때 다 도니까.
아, 이건 너무 심했어. 나쁜 새끼 저거. 간 먹어, 간.
아! 잘했습니다. 아유, 잘 즐길 것 갑니다. 아이고, 이 정도면 뭐 2패까지는 어떻게 어떻게 해서 왔습니다. <laughs> 아, 근데 이게 진짜 천명님이 너무 잘 알려주셔서 솔직히 가능한 부분이었어요, 여러분.
엄청 잘하시는데요.
진짜 근데 자꾸 이렇게 은월로 부르시는 이유가 뭐예요?
본캐 옮기시죠?
이게 은월이 너무 안 좋아서 그런 건가요? 아니면 정말 좋아서 그런 건가요?
아, 오늘 너무 좋죠.
이거 이상한데 약간 <laughs> 은월 너무 <laughs> 아닌 것 같은데 너무 좋은 게.
<laughs> 아니에요, 오늘 좋아요.
예. 근데 후방 이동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솔직히 util 인정하시죠, 천명님?
네네, 당연하죠.
진짜 util은 이거 막 이거 쓰면서 이거 사냥할 때 이거 폭류건 이게 대박이잖아. 뭐야 이거 왜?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잘 도망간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그러구나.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도 이렇게까지 또, 예, 캐트 빌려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 천명님한테 박수 한번 드리자. 진짜 은월 너무 잘 체험했다. 진짜 재밌게.